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자, 녹색 번호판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파란색 번호판. 예, 말 그대로 전기차입니다. Electric EV 전기차죠. 포터2 슈퍼캡 21년 5월에 21만 킬로에 오토 차량에 단순 유사고겠어요. 펜다, 본네트, 펜다, 그 다음 전판넬 요거는 판금도색입니다. 교환이 아닌 판금도색이요. 교환이랑 판금도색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. 말 그대로 우그러져서 펴서 도색을 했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. 그리고 혼자 운행하시면서 여기 배터리가 지금 새 거가 꼽혀가 있습니다. 말 그대로 풀 배터리 교환, 그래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. 외부 광택 작업 마무리 됐고요. 적재함 날개도 째지고 그런 부분 없고요. 적재함 바닥도 이렇게 깔려 있고요. 뒤쪽 적재함 역시도 충격에 의한 데미지 없고요. 이게 제가 왜 이쪽을 자꾸 설명을 드리냐 하면요, 뒤에서 후미 추돌이 나면요, 프레임 있죠. 프레임 변형되는 차는 저희는 취급도 안 할 뿐더러 저희는 또 하체 리프팅을 해서 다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배터리가 새 거가 달려있다. 제가 본 영상에 꼼꼼히 점검하는 거 다 있습니다. 그리고 금액이랑 상세 설명에 다 올려드리겠습니다. 실내 역시도 대립 상태, 시트 상태, 그러니까 끝에 조금 해짐이 있는 게 여기 답니다. 그리고 옵션으로는 운전석 옆에 핸들 리모컨에 2단 오디오, 블루투스. 아우 추브라. 에어컨 정상적으로 나오고요. 핸들 열선, 시트 열선, 사이드미러 열선에 제조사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2채널 달려있고요. USB에 ABS, 그 다음 버튼 시동에 리모컨 키 두 개 다 받아놨고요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에 드라이브 모드, 에코 기능까지 다 있습니다. 자, 1톤 전기차 1인 신조차에 새 배터리가 올려져 있는 차량입니다. 제가 본 영상에 하체 점검 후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.